안녕하세요. 포마수학부이 강창성입니다. 자, 이번 문제는요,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에 관한 문제다. 그치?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 어떻게 구분해줬어? 선생님 이론 시간 때. 자, 주어진 함수가 단항일 때, 그쵸? 하나의 덩어리로 이루어져 있을 때에 관한 것과 기본형으로 바꿔야 돼. 밑을 하나로 통일시켜서 기본형으로 바꿔서 처리하는 문제와 또 뭐야, 지수함수 형태로 되어 있지만 다항일 때, 다항일 땐 치환, 치환하면은요 범위가 생겨, 치환하면 범위가 생겨, 그 다음에 보통 이 차식이 많이 나온다. 그쵸? 물론 이제 문이과 다 다항함수 미분 적분 다 배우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삼 차식도 나올 수가 있죠. 그쵸? 삼 차도 가능하고. 자, 그 다음에 역수꼴, 산술기하, 양수 조건하에서의 역수꼴, 산술기하 같은 것도 염두에 두셔라. 그쵸? 출발하자. 자, 함수가 있는데요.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어떻게 주어져 있어요? 얘가 지금 이에 x의 제곱승 하고요. 다음에 곱하기 이분의 일에 이분의 일에 이엑스 마이너스 삼승 이렇게 주어져 있어. 이것에 지금 최소값 구하라. 한마디로 요 나타나는 요 에프엑스의 최소값 구하라, 그런 문제인 겁니다. 알겠죠? 됐죠? 자, 일단 이 문제 들어가기 전에요. 노파심에서 하나만 정리해주고 갈게. 요것 때문에 요건 좀 구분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그쵸? 뭐냐면 이거야. 자, 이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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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삼으로 할까? 삼의 삼승에 삼승하고요. 삼의 삼승에 이거의 삼승은요, 전혀 같지가 않아요. 알겠죠? 같지가 않아. 무슨 말이냐면 이건 지금 지수 형태로 되어 있는데, 그쵸? 자, 여기서 밑은 요놈이 밑이야. 요놈이 밑이고요. 지수는요, 지수는 요놈이 지수야. 얘 같죠? 따라서 사실은 저 왼쪽에 있는 건 얼마나 의미합니까? 삼의 삼의 삼승이 지수니까 이십칠 승을 의미합니다. 알겠죠? 다 알고 있는 내용들이죠. 설마. 얘는요, 밑이요. 이 괄호 요놈이 밑이야. 그리고 지수가 요놈이 지수여서요. 너희들이 알고 있던 지수 법칙 쉐렛 곱해서 얼마입니까? 삼의 삼의 삼, 삼은 구승을 의미해요. 그쵸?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전혀 같을 수가 없는 상태죠. 그쵸? 됐어요? 그러면 주어진 문제에서 누가 밑이야? 이가 밑이고 지수가 얼마야? x제곱이 지수인 거다. 그쵸? 됐습니까? 혹여나 혹시나 하는 마음에 설명했습니다. 그쵸? 자, 그래서 당연히 얘는 이분의 일이 밑이고 저게 지수죠. 그쵸? 자, 이거의 최소값인데 일단 뭐야, 이거 곱하기고 이하고 이분의 일은요 같은 계열이잖아. 이거 좀 정리할게. 바로 solve하자. solve하기를 자, 에프엑스요. 에프엑스 y라고 할게요. y는요. y는 이의 x제곱승 하고요. 다음에 곱하기 이분의 일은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이니까 이의 마이너스 일 승에 이엑스 마이너스 삼 승이니까 쉐렛, 요거처럼 쉐렛 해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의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 승 이렇게 돼 있어. 그쵸? 됐지? 자, y는요. 밑이 같으니까 이 얼마야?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 밑이 같으니까 지수끼리 뭐랑 같아요? 예, 덧셈과 같아요. 그쵸? 여기까지 됐잖아. 자, 우리가 궁금한 건요. 이제 단항 형태로, 하나의 항의 형태로 잘 정리했어. 그쵸? 요노마의 지금 최소값이 궁금한데, 궁금한데. 자, 이의, 어우, 어우, 지수가, 지수가 지금 어때요? 상당히 복잡스럽죠. 그쵸? 지수가 복잡하잖아. 지수가 복잡하니까 이번에 지수를 뭐한다? 치환. 수학에서 복잡하면 뭐 하는 거야? 치환. 따라서 요놈을 선생님이요, t로 치환할게요. 그쵸? 치환할게. 그러면은 우리가 찾는 이제 문제는 이렇게 간단해지는 거지. 자, 항상 보통의 최대 최소, 보통의 지수함수에서 보통의 문제들이 어떻게 돼요? 치환하면 이 차. 그러니까 이 차 함수 날라다녀야 되고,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지수함수의 기본형만 잘 캐치하고 있으면요, 다 풀 수 있는 문제로 바뀌어. 알겠냐? 가자. 자, 얘가 t로 치환되면은요, y는 이의 t승이라고 하는 지수함수가 되는데 밑이 일보다 큰 단조 증가하는 지수함수가 될 거야. 그쵸? 됐어. 이렇게 될 텐데, 될 텐데. 우리의 관심은요, 지금요, 여기 있던 y의 최소값에 있는데 이게 지금 뭐야? 치환했잖아요. 치환했잖아요. 떠들어. 치환하면 뭐가 생겨? 떠들어. 다시 한번 치환하면 뭐가 생겨? 범위. 치환하면 뭐가 생겨? 범위. 다시 한번 치환하면 뭐가 생겨? 범위. 아, 범위를 잡았다. 범위. 지금 x에 별다른 범위가 없지만 치환하면은요, 치환하면 범위가 생긴다. 기억하시고요. 지금 우리가 그래서 t의 범위를 알아야 돼요. 치환했으니까 t의 범위가 제한될 수가 있거든. 따라서 저기 했던 치환했던 식 뭐야? t는요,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얼마다? 플러스 삼 해서요. 여기에서 t의 범위를 잡아내서 우리가 이 y의 최소값을 구해내겠다. 결과적으로 보니까 결과적으로 여기 있던 몇 차 함수? x에서 t로의 이 차 함수, 그 다음에 밑이 이인 지수함수의 기본형 두 가지 개형만 알면 되는 거라고. 자, 그래프 그리러 갑니다. 자, 이건 뭐 쉽게 그릴 수 있죠. 여기 있던 y equal 이의 t승은요, t에서 y로의 function이고 지금 요거의 최대 최소가 궁금한 건데 당연히 밑이 이니까 단조 증가함수잖아. 영 콤마 일 지나고 단조 증가함수죠. 근데 이제 t의 범위가 궁금했어. 그쵸? 이리 올까? 자, 이건 x에서 t로의 이차 함수야. x에서 t로의 이차 함수. 이차 함수는 뭐가 핵심이죠? 대칭축. 대칭축. 자, x equal 근의 공식의 앞대가리 a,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이에서 일. x equal 일이 지금 대칭축입니다. 그려볼게. 그려볼게. 자, x equal 얼마? 일이 대칭축이고요.
자, 대칭축 위에 꼭지점 있죠, 그쵸? 여기가 X축이고 여기가 T축이야. 초보일 때 축관계 명시합니다. 알겠어요? 축관계 중요하다. X에서 T로의 함수. 자, X가 일일 때요. 대칭축 위에 꼭지점 있잖아. 일 넣어봐라. 일 넣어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나오네요. 일 콤마 이가 꼭지점의 좌표가 되겠고, 그 다음에 영일 때 얼마지나? 영 콤마 삼. 그래서 아래로 볼록 그래프는요, 쉐렛. 이렇게 생긴 거지. 그지? 근데 이제 X에 별다른 범위가 없었잖아요. 모든 X에 대해서 항상 T값은요. T값은 항상 모든 X의 T값 항상 누구보다 이게 최소잖아. 이보단 더 크거나 같겠죠. 모든 X에 대해서 T값은 항상 뭐보단 크거나 같아? 이보단 크거나 같잖아. 따라서 이 T의 제한 범위가 여기에 딸린다고. 빨간색으로. 이게 중요하다고 치환했어요. 치환하면 뭐가 생겨? 난데없이 뜬금없이가 아니라 이런 원리에 의해서 이러한 제한 범위가 생긴다 이거지. 그치? 됐냐? 이제 T축, Y축 여기 있던 지수함수가 다 되는 게 아니라 T가 얼마일 때 이보다 더 크거나 같을 때 이런 범위일 때 이런 범위일 때 그때 예 해당하는 그래프는요 여기서부터 이러한 그래프가 되겠고, 됐죠? 이때 우리가 궁금한 거는요 여기 있던 y의 최소값이야. 언제 최소지? T가 이일 때 그때 이때의 최소값 나타나네. 그렇죠? 왜요? 이거 이상은 가능하잖아. 그렇죠? 넣어주면 이것 이상은 가능한 거니까 이를 집어넣어봐라. T 대신에 이, 이의 제곱은 사요. 즉 y는 사보단 크거나 같다. 최소값 얼마? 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됐죠? 음. 다시 돌아와서 이 문제는 결국에 뭡니까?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에 관련된 문제는요. 크게 정리해. 어떻게? 이렇게 잘 정리하면요. 하나의 항의 형태로 나타낼 수 있는 것들, 밑을 하나로 일치시켜서 하나의 항의 형태로 나타낼 수 있는 것들이 있고, 그러면 기본형으로 바꿔서 보통 이거 치환하는 문제가 많이 나타납니다. 물론 얘가 간단하면 바로 문제 풀면 되겠고, 근데 중요한 건 치환하면 뭐가 생겨? 범위가 생겨. 그리고 주로 몇 차야? 이 차야. 그러니까 항상 지수함수의 그래프와 다음에 이차함수의 그래프에 대한 마스터가 있어서 어? t에 관한 범위만 제한시켜서 이것만 치환하면 범위가 생겼어. 이것만 잡아낸다면요. 뭐 최대값, 최소값 구하는 건 별로 어렵지 않겠다. 그쵸? 나중에 로그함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해 갔죠? 이번 문제 풀이는 여기까지입니다.